무슨 기생충 같은 게 있냐? 네. 이런 것도 산다니까. 이게 사는 거야 죽은 거야? <laughs> 여기에 뭐 곰팡이도 있고 세균도 있고 막 그렇겠지. 아까 벌레도 있고. 음, 자, 안녕하세요, 덱스형입니다. 우리 이제 여름철이잖아요. 이 차가 에어컨 틀 때는 그렇게 아주 냄새 안 나는데 에어컨 끄고 있으면 약간 쾌쾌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곰팡이를 좀 오늘 박멸하는 미션을 한번 준비해 볼 거고요. 전주점 사장님이 할 거야. 그래서 난 옆에서 이제 말만 해야지. 사장님 날씬해갖고 섹시한데 아주 바디라인이. <laughs>
벌레 한 마리가 껴있는데 찍어야 될게요.
아, 그렇죠. <laughs> 그 안에 죽은 벌레가 있나요? 꺼내봐요. 뭔지 먼저 한번 봅시다. 이런 것도 산다니까 이게 에어컨 안에. 뭐 약간 장수풍뎅이 새끼 같기도 하고. 사는 거야 죽은 거야? 죽은 거죠?
네.
어, 이런 것들도 살 수 있네. <laughs> 어떻게 들어왔을까? 저 마이크로 필터 통해서 들어왔겠지 뭐. 빨려서, 그죠? 집에 선풍기 보면 먼지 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십오 년 만에 지금 처음을 꺼내는데 이런 것들이 자꾸 이제 계속 우리 콧구멍으로 들어오는 거지. 세척 한번 해볼까요? 이거 보면 또 집사람이 또 집에 선풍기는 청소 안 해주면서 또 차만 청소한다고. <laughs> 일단 우리 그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 이 모터랑 분리가 쉬워서 빼가지고 하면 되는데 애로사항이 있네요. 핀이 하나라도 부러지면은 이게 작동이 안 되거든요. 다목적 세정제에다가 충분하게 불려가지고 이제 스팀으로 쓰면 확 날아가는 대신 이거 모터는 물이 <laughs> 들어가면 안 되니까 건조시켜갖고 그냥 조립하는 걸로 하고요. 손이 이렇게 그걸 가지고 다녀. 접점 부활제라고 커넥터들의 접점들이 노후돼서 청소를 좀 해주는 게 좋아요. 뿌려주면 금방 말라. 되게 빨리 건조되는데 세척을 하는 거지, 해가지고. 보면 되게 지저분하잖아, 그죠? 이게 뭐야? 벌레야? 아. 무슨 기생충 같은 게 있냐? 나무까지인가 보다. 자, 이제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물질 같은 거 낀 거, 세척제 에이브이 십이라는 걸로 뿌리고 그런 것도 이제 빠진 거죠. 이런 식으로 좀 이, 이 볼이 흰색이었으면 더 잘 보일 텐데 약간 투명 같은 거라 그런데 여기에 뭐 곰팡이도 있고 뭐 세균도 있고 막 그렇겠지. 아까 벌레도 있고. 이제 마무리로 이제 에이브이 이십 약제를 이용해서 얘는 하는 역할이 어, dirt bad 옷 뭐야 이거 뭐라고 있는 거니?
아, smell, bad smell.
아, 아, 배드 스멜, 어, dirt하고 배드한 스멜이나 바이러스, 박테리아, 버그, mold, 벌레 같은 것들을 원천적으로 protector죠, protector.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물로 세척한 곳에다가 다시 분사해서 한 병을 다 도포해주면 깨끗해지는 거지. Made in 이유 Germany. 어, 제가 써본 바로는 아주 굉장히 괜찮아요.
에어컨이 틀어 있는 상태에서 이십육 도로 한 오 분 정도 말려줄 거예요. 냄새가 그러니까 깨끗한 냄새가 나죠, 그죠? 물로 세척하고 코팅제를 뿌렸기 때문에 말려주는 작업을 할 거고요. 끝나면은 에이씨 이십이 캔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락을 걸어서 이렇게 뿌리는 게 낫겠다. 또 문을 닫아야 돼. 스프레이는 다 분사됐고, 안에 냄새 맡아보면 약간 치과 가면 나는 소독약 냄새 날 거예요. 그쵸?
아, 예.
살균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로 닫아놔서 잡내를 좀 잡고 시동 끄고 전체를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면 작업은 마무리가 돼요. 뭐 한 시간 만에 끝나는 차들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좀 극한 미션이에요. 개인이 조금 하기는 어려울 거고 전문점을 통해서 에어컨 청소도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뭐 구독자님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가까운 시공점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전주사님 제일 고생했네. <laughs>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